호영님 반갑습니다. 나 어제 진짜 지리는 거 쇼츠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안 나오는 거야. 제목을 진짜 고민을 했거든요? 아, 근데 그냥 어차피 제목을 자극적으로 해도 어차피 쇼츠는 그냥, 그냥 그런 거 같더라고. 영상이 좋으면 나중에라도 뜨길래 그냥 올렸거든요? 제목 그렇게 깊게 고민 안 하고. 돈 벌 수 있는 기회였는데. 어, 이게 좋은 영상들 어차피 나중에라도 뜨더라고. 처음에 안 좋아도. 내가 봐도 이건 진짜 개 잘했어. 닉네임 가리면? 솔직히 쪼마이님에 비빈다. 이 플레이만. 이 플레이만 진짜 닉네임 가리면 쪼마이님한테 발톱대 정도는 비빌 수 있어. 닉네임이 문제라 그렇지. 핸드폰 뭐 써요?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요. 자기야? 뭔 자기야야. 밖에 엄마 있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엄마! 큰 소리 한번 내줘.
왜?
엄마가 내 자기야?
아니?
그러니까 얘네 헛소리하고 있어.
아, 엄마 목소리가 좀 그렇다고 해.
우리 엄마 목소리가 좀 그런데 뭔 자기야야. 그리고 뭐 자기면 알바야? 내가 남자친구랑 같이 사는 거? 우리 엄마인데 칵시 그냥.
그 맹세를 받아주마.
불속성이 아니고 우리 엄마가 지금 너네가 아 너네가 오해했구나. 엄마 목소리가 좀 그랬다고 전해줘 이러시잖아. 우리 영숙씨한테 이런 상처를 줘야 돼? 너네? 아 잠깐만, 두 번 다 맞았어. 아 이거는 이쯤 이건, 이건 좀 그런데. 앞으로 엄마한테 자기야라 부르자고? 그건 좀 그런데요. 어 뭐야? 어어어어어어어 어, 뭐야? 어어어어어 어, 아니! 아니! 아 기본값 복원해버렸네? 아니 움직이질 않아. 방금 무슨 클릭 클릭 클릭으로 Q가 설정돼가지고. 아니 당황스럽네 진짜. 아우 진짜 당황스럽네 이거 스킬.
퍼스트 블러드.
오늘 진짜 조인 안 하시나요? 아니 조이를 하고 싶은데 각이 안 나와. 저 조합에 조이를 어떻게 해. 나필인데 수면이 안 들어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조이가 그냥 지금 메탈 구리다니까? 와드 그걸로 하시나요? 네. 어어.
아번 내려갑니다잉. 일단 팀원들 지는 거 신경 쓰지 말어. 신경 쓰지 말고 게임해. 어, 잠만. 궁은 일반 시전 해야 되는데? 아프지? 눈물 나지? 아이고! 풀 안 썼어도 됐을까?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이번 푸시 게이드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생각보다 약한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니까요. 페이커스 풀 안 썼다. 그니까. 나필이 근데 왜 이렇게 약해진 기분이지? 나필이 뭔가 좀 약해진 것 같지 않아요? 왜 이렇게 약해지? 뭔가 저 딜이 아니었던 거, 아니, 몸이 말랑말랑하다고 해야 되나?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몸이? 원래 딜이 저렇게까지 들어오진 않았던 것 같은데? 나필이 톱날다감 있었나요? 아니요, 없었어. 그러니까 딜은, 딜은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은데 몸이 되게 약해. 그래가지고 뭔가 벡스 스킬이 뭔가, 뭔가 뼈를, 뼈를 깎는 느낌? 여러분들도 느끼시지 않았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벡스가 나피리의 뼈를 깎는 느낌이 든다? 야, 칼리스타로 라인전 지면 다 보면 어떡할라, 어떡할라 그래. 힘내라. 응원한다. 견뎌라, 가시밭길. 닉네임 좋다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지. 내려간 줄 알았지? 어, 루덴 나오는 거 너무 좋고. 이거 지면 강등이라고? 누구? 나 아니면 나피리? 나피리? <laughs> 내려가야겠지? 정글이 봐던데도 솔킬 따이면 내려가는 게 맞겠지? 넌 내려가는 게 맞아. 음, 내려가자. 난 아무것도 몰라. 아, 근데 나피리 생각보다 씨에스 잘 먹었는데? 나 mana가 없는데? 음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좋은데? 아, 나피리 전멸이 아니고 아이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bottom에 아이번이 또 갔구나.
포탑이
아기 강아지들 하루 종일 터지네. 아니 아이번이 한 번 더 갔어. 독한 놈이야 저거 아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극한으로 빨았다. 이런 거 보면 조냐를 빨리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풀방귀 멋있다고요? 풀은 아깝다. 아니 이즈리얼이 Q 날릴 것 같아가지고. 이즈리얼 Q 날릴 것 같아서 그냥 빨리 써버렸어. 풀 아끼다가 죽으면 손해야 손해. 아, 아 대포 못 먹었어. 아 이번 내려온다. 다 내려온다. 다 내려온다. 다 내려온다 이거. 아직 그래 먹거든요? 어휴. 살기감지 지렸땡. 어우, 이 친구들 우리 운영 너무 잘하는데 친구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린 건 좀 아쉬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! 칼리스타 넌 날 버리지 않았구나. 넌 날 버리지 않았어. 칼리스타라 뭐 뺏길 일은 없지 않나? 나 안 닿는다. 나이도. 나는 본대를 좋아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나 딜 봐라. 삼 코어 도년대로 딜이 그냥 야무지네. 어? 아니요, 엄마가 토스트 시킨 거 먹을 거예요. 방송 끝나면. 이 판 끝나고 먹어야겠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역시 개 잡는 데는
전장의 지배.
개 잡는 데는 나 백스만한 게 없다. 이거지. 캐리.
포탑을
자, 다들 나에게 명예 입금하도록. 음, 음. 궤도에 올랐다. 궤도에 올랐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Carry machine. Carry.
소환사
Carry. Carry. 아, 근데 나피리 진짜 구려졌네. 나피리 처음 출시 땐 저런 파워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? 뭔가 조금 더 약간 무서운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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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려졌다. 혀로 딱 소리 내는 거 너무 찰지다고요? 감사합니다. 자. <laughs> 아니, 명예 왜 안 주는데? 아니, 줄만하지 않았어요? 주, 줄만하지 않았어? 아니, 솔직히 bottom은 서로 그루밍하는 거? 오케이, 인정. 근데 정글은 원래 미드랑 그루밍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쩐지 럼블이 top만 가더라. 둘이 듀오였나 보네. 그러니까 bottom 그루밍 인정. 근데 솔직히 럼블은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아니 럼블아, 아니, 너 진짜 서운하네? 노명해, 임조이 발작 버튼. 야, 이거 미드 바뀌었으면 너네 게임 이겼을 것 같아? 미드 바뀌었으면 임마 너네 삼십 분 질질 끌고 간 다음에 내 백스궁에 너네 게임 다 졌어. 이거 명예 왜 안 주는데? 아, 진짜 미드 바꿨어야 됐는데. 오늘 예상 눈싸움 같다고요? 감사합니다. 아, 서운함에 나도, 나도 모르게 그만 또 이렇게 싫은 소리를 해버렸네요. 미안합니다.